아, 미쳤나! <laughs> 아까처럼 와 보시지. 자신 있으면 아까처럼 와봐.
꾸르시지.
아직 우클릭 현역이다. 그래도 음... 뭐 요 정도면은 저도 뭐 잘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조금 들지도? 여기 위에 올라가자. 촉! 제트는 또 이런데 올라가는 거지. 잘하죠? 어! 아, 텀, 터미 터미.
잘 가.
아유, 이나야! 적당히 해야지, 임마. <laughs> 제트 말투 왜 저래? <laughs> 패드립에도 진심이라는 게 있나? 진심 패드립 나오게 하네.
똑똑해봐라.
안돼! 있었는데!
죽이게 두지.
나 이거 사줘.
돈이 필요해.
나이스! 일 등인데 사줘야지. 아니 지금 제트가 일 등인데 총을 안 사준다? 이거는 애들이 이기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우와! 자, 조용. 사실 뻑기맨.
시야 차단.
미친, 그 바로 뛰어오냐? 아니 시작하자마자 뛰어온다고? 내가 오퍼레이터로 보고 있으면 어쩔라고! 어? 내가 오퍼레이터로 보고 있으면 어... 야, 안되겠다. 오퍼 갖고 와. 오퍼 가져와. 오퍼 사천칠백 원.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
Hello there.
아껴둘래.
괜찮아 괜찮아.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이거 이거 있어. 딱대 임마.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돼. 레이나가 아까 보니까 확 튀어나오더라고. 그래서 한 여기 정도를 에이밍 되고 있으면 돼. 여기 정도를 에이밍하면 돼. 이거 갑바는 사지 않을게요. 어, 쇼티 하나. 갑바 대신 쇼티 하나 사. 봐봐. 내가 말했지. 바로 튀어나온다고. 에이밍 좀 오른쪽에 두면 마, 된다고 했죠. 선 넘지마 진짜. 어? 야, 진짜.
내 로봇들은 믿어도 돼.
어, 어 방금 뭐야? 나 방금 궁 썼는데?
끝났던 거야.
방금 칼 왜 돌렸어? 왜 돌리고 안 돌린 척하냐 얘? <laughs> 어쨌든 방금 칼 돌리고 안 돌린 척하는데? 나 분명 봤어. 칼 그 두 바퀴 돌리는 거. 어, 아, 이거, 내가 악몽이 뭔지 보여주마. 악몽, 악몽 같은 오퍼레이터. 어디 한번, 어, 어디 한번 비벼봐.
저리 비켜!
<laughs> 아! <laughs> 케이 실버 아닙니다.
No! God, please, no!
야, 스파이크 뭐야? 스파이크 공중 날개 하는데? 연, 상승기를 사지마. 딱대. <laughs> 쇼티면 돼. 이거만 돼. 안 믿기죠? 나도 안 믿겨. 하지만 해보는 거야. 우후.
<laughs> 뭐해? 아, 뭐야, 저기 있었네. 왜 여길 보냐니? 거기 보여. <laughs> 거기 거기 보여 임마. 똑같이 하자. 일할 때는 이렇게 들어가. <laughs> 미친놈이야 그냥. <laughs> 아, 일할 때도 shorty 들자. 어, 미친 shorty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비팀 승리.
큐 돌려. <laughs> 제트 차이라니요. 아니 이거 이번 판 나 이러 나 이번 판 인정 못해. 이거 이건 말이 안 돼. 이거는 인정할 수 없어. 인정할 수 없는 패배야.
게임을 찾았습니다.
납득할 수 없어.